자, 역사를 가장 역사답게 가르친다고 자부하는 황현필입니다. 이순신 역사상 최대 해전을 기획하다. 아, 또 무슨 국뽕이고 그렇게 오버하시는지요. 역사상 최대 해전, 지금 혹시 노량해전을 이야기하려는 거 아닌지요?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얼마나 많은 함대, 뭐 톤수로 계산하면 당연히 현대 해전들이 1차 세계대전이나 2차 세계대전에서 더 큰 해전이 있었겠죠. 그런데 여러분, 뭐 그리스 페르시아 전쟁했던 뭐 살라미스 해전도 솔직히 말로 기원 전이고, 얼마나 많은 사상자가 나왔냐, 얼마나 많은 함대가 참전했냐라고 할 때 어찌 되었든지 간에 좋아요. 기원 이후부터 1차 세계대전 이전까지는 저는 세계 최대 해전이 앞으로 이제 전개해 나갈 노량해전이라고 생각하고, 진짜 이거 엄청난 해전입니다. 근데 그 엄청난 해전은 이순신에 의해 만들어진 해전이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 역사상 3대 대첩이다라고 이야기하면 을지문덕의 살수, 강감찬의 귀주, 이순신의 한산도 대첩입니다. 임진왜란 3대 대첩을 이야기하라 그러면 이순신의 한산도 대첩과 권율의 행주대첩, 김시민 장군의 진주성 대첩. 물론 저는 개인적으로 황진의 웅치 이치 대첩이 임진왜란 1대 대첩이라고 진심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순신 개인의 3대 대첩을 이야기하라. 그럼 뭐겠습니까? 한산도 대첩, 명량해전, 그리고 노량해전. 그런데요, 한산도 대첩하고 명량해전은 분명히 임진왜란 전쟁사를 바꾸는 해전입니다. 한산도에서 이순신이 승리하면서 3도 제해권을 조선이 확보하게 됐고, 명량에서 이순신이 다시 그의 12척 혹은 13척의 판옥선으로 133척을 두드러 까음으로 인해서 7천량에서 대피한 이후에 다시 한번 조선이 제해권을 장악하면서, 그렇다고 일본 수군을 완전히 압도할 정도까지는 아닙니다만 일본 수군이 서해로 돌아나가는 걸 다시 이순신이 막게 되면서 전쟁 양상을 바꿨죠. 그런데 이제 앞으로 전개하게 될 노량해전은 분명히 전쟁의 양상을 바꾼 게 아닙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죽고 일본 본국으로 돌아가려는 특히 고니시 등등을 이순신이 못 돌아가게 막았던 전투이기 때문에 실제로 이 해전이 일어나지 않더라도 전쟁은 끝납니다. 그런데 전투 규모로만 보자면 진짜 오바가 아니라 한산도 대첩과 명량해전을 합친 것보다 더 큰 전투입니다. 이순신 장군이 지금까지 일본의 왜선을 격침시킨 걸 거의 다 합쳐야 노량해전 수준입니다. 그런데 하필 이순신 장군은 전투에 승리할 때마다 정말, 저는 정말 객관적으로 쓰셨다라고 자부합니다. 왜냐하면 장군들의 잘잘못을 낱낱이 기록하고요, 이름 없는 진짜 노비 출신 병졸도 공을 세우면 그 공을 기록했던 게 이순신 장군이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전투는 이순신 장계가 완벽하게 객관적으로 다 모든 자료를 제시했습니다만 그 엄청난 해전, 대첩이었던 노량대첩의 주인공이었던 이순신 장군이 전투 중에 전사함으로 인해 그 기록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물론 다른 여러 역사적 자료에서 역시 노량해전은 굉장히 큰 승리였음을 확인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순신 장군이 역사상 최대 해전이었던 노량해전을 기획하게 됐는가, 제가 오늘 그 이야기를 먼저 하는데, 일단 여러분 보시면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죽고 조선에 출정와 있었던 일본군들을 본국으로 송환하라는 명령이 떨어졌죠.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죽었다는 소식에 자신감을 가진 조명연합군이 13만 대군으로 일본에 있는 주요 왜성들을 공격했습니다만 힘을 모아가지고 왜성 하나를 격파시키고 그 다음 격파시켰으면 진짜 고니시건 뭐 시마즈건 조선 땅에 묻혔을 수도 있습니다만 이 13만 병력을 네 길로 나눠서 공격했던 사로 병진책 때문에 결과적으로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울산왜성에서 가토가 울산왜성을 지켰고 사천에선 시마즈가 지켰고 순천에서는 누가 고니시가 지켰습니다. 항상 빨간색으로 썼어요. 일본군은 고니시. 안 보이더라도 돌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유정이 있었습니다. 진린이 있었습니다. 수군 제독이죠. 그리고 이순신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솔직히 순천 왜교성 전투는 유정이 싸울 의지를 보이지 않아서 순천 왜교성을 점령하지 못한 건 팩트고 사실입니다. 혹자가 또 댓글로 이순신도 순천 왜교성 전투에서 패배했네. 아, 참 답답하네. 이순신은 수군입니다. 수군의 역할은 무엇이냐? 바로 이쪽에 순천 왜교성에 300여 척의 왜선이 있으니 그 왜선이 바다로 출정하지 못하게 막으면서 압박감을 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어차피 성을 타고 넘는 건 육군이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순신과 진린이 순천 왜교성을 공격하는 과정에서 장도에서 일본 왜선 30척을 격침시키고 11척을 나포했다니까요. 군량미를 다 불태웠다니까요. 그럼 현재 지금 이순신의 함대는 화살표 이게 제가 지난 시간에 잘못됐다라고 이야기했죠. 원래 이렇게 돌아가야 된다라고 했죠. 이순신의 함대는 여전히 이쪽에 이렇게 있으면서 순천 왜교성에서 혹시나 고니시가 배 타고 일본으로 돌아가는 걸 지금 막고 있는 상태죠. 자, 그럼 보십시다. 여기 울산 왜성이 있습니다만 여기 실제로 임진왜란 때 일본의 전진 기지는 부산이고 거의 대부분의 왜군들은 울산이나 부산에서 바로 이렇게 배 타고 건너가면 쓰시마성을 만나고 일본 본국으로 돌아갈 수 있겠습니다만 여기 사천에 있는 시마즈 같은 경우도 여기 이렇게 가가지고 그냥 도망가면 되잖아요. 근데 문제는 가장 부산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었던 일본군의 왜성이 순천에 있는 왜교성이었고 그 장수가 고니시입니다. 그런데 고니시는 임진왜란 때 일선발이었잖아요. 이 새끼가 부산에서, 동래성에서, 상주에서, 그리고 탄금대에서, 그리고 서울을 가장 먼저 점령했던 새끼니까 임진왜란 때 왜군 장수 중에 상징적인 인물 아니야. 이 새끼는 우리 입장에 꼭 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놈 입장에서도 지금 상당히 꼬였죠. 고니시도 지금 굉장히 계산을 돌려봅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자신 나라로 돌아가고 싶은데 아무리 봐도 육지로 부산까지 탈출하는 건 너무 거리가 있고 이쪽에 명나라 군대가 깔렸지 않습니까?
조명연합군 거의 10만 병력이 이 남쪽에 지금 가까이 내려와 있는데 바다로 가자니 진린과 이순신이 틀어막고 있기 때문에 고민이다. 그런데 내가 바다로 만약에 함대를 몰고 진린과 이순신의 함대를 뚫고 본국까지 간다고 하더라도 상당한 타격을 입을 것이다. 그런데 현재 지금 일본 상황을 보면 자신의 주군이었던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죽었고 새롭게 자신의 주군이 될 도요토미 히데요시 아들 도요토미 히데요리가 있는데 이 새끼 나이가 10살밖에 안 돼. 꼬맹이야. 그런데 지금 현재 동쪽의 호랑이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다른 마음을 품는다면 나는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가신으로서 내 새로운 주군 도요토미 히데요리를 지켜야 되는데 내가 만약에 일본으로 돌아가는 과정에서 내 병력이 어느 정도 손실을 입게 되면 내가 일본 가서도 병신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고니시는 무사히 일본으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고니시가 짱돌 굴립니다. 지난번에 순천 왜교성을 공격할 당시 명나라 총사령관 유정이 크게 싸울 의지가 없어 보였거든. 이거 유정이 우리 입장에선 정말 비판하고 싶지만 명나라 장수 입장에서 단나라 전투니 얼마나 열심히 싸우고 싶었겠습니까? 막말로 이 명나라 장수들의 목적은 조선 땅에 들어와서 일본을 조선으로부터 몰아내면 그 목적을 완수한 거잖아요. 고니시가 유정에게 사람을 보냅니다. 장군, 나 좀 순천 왜성에서 우리 본국으로 돌아갈 때 내 퇴로를 막거나 뒤에서 공격하지 마시오. 그러니까 유정이 고니시에게, 그럼 넌 나에게 뭘 해줄 수 있는데? 순천 왜성을 장군에게 고이 내어드리리다. 순천 이 왜교성에 군량미를 남겨놓고 일본의 여러 무기를 남겨놓을 테니 이걸 전리품으로 취하세요. 그러니까 유정 입장에서 thank you지. 아니 명나군대 몰고 와서 수백 수천 명이 죽어가면서도 공성전에서 승리하지 못해서 빼앗지 못한 순천 왜교성을 그 성주였던 고니시가 자기에게 그대로 내어준다는데 너무 고맙지. 나 thank you 합니다. 대신 고니시가 유정에게, 대신 장군도 내가 믿을 만한 뭔가를 좀 해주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유정이 명나 군인 40명을 인질로 보냅니다. 됐어. 유정이 고니시 일본으로 돌아갔는데 도움을 주겠대. 그러니까 고니시는 너무 신나가지고요. 1598년 10월 9일 날 술을 먹습니다. 그리고 부하들까지 다 술을 먹입니다. 우리 내일은 이 순천 왜교성을 떠나서 내일 부산으로 간다. 근데 정확하게 부산이 아니라 여기 지금 지도를 조금 나중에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창신도라는 섬이 있습니다. 남해도 바로 옆에. 이곳에서 남해에는 소요시토시라고 고니시의 사위가 있거든요. 그 친구와 시마즈와 고니시가 이렇게 만나가지고 부산으로 가기로 한 거죠. 근데 10월 10일 날 아침에 아니 순천 왜교성 앞에 조명연합군 수군이 배를 가득 띄워놓고 있네. 고니시 뒷목 잡죠. 뭐야 이거 유정 약속하고 틀리잖아. 사람 보내는데 그냥 보내는 것도 아니고요. 당시 인질로 잡혀놨던 명나라 군인들 일부 대표의 손을 잘라서 보냅니다. 약속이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유정이, 아니 나는 육군 명나라 사령관인데 해군 사령관 진린은 내 직접 수하가 아니다. 진린이 지금 너희 순천 왜교성 앞바다에 진을 치고 있는 걸 내가 뭐라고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는 상황이다.
더군다나 지금 진린하고 내가 사이가 안 좋다. 고니씨도 정보망을 돌려보니까 실제로 진린이 여러분 순천 왜교성 전투할 때 자신은 죽을 뻔했는데 이 육군 유정은 공격하는 척 마는 척 하니까 열받아가지고 진린이 유정 진영까지 가가지고 유정의 장군기 숫자기 찢어버린 이야기 제가 말씀드렸죠. 아, 진짜 사이가 안 좋구나. 그럼 좋다. 내가 진린을 꼬드겨 봐야 되겠다라고 고니씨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런데 여러분, 진린이 이순신 장군을 이제 존경하고 또 이순신 장군을 그만큼 존중해주는 진린은 아, 원균과는 다른 사람이고, 역시 장수는 장수를 알아보고 선수는 선수를 알아보고 진린에게도 굉장한 호감의 마음을 갖게 됩니다만 기본적으로 이 자식은 욕심이 많은 놈이고 탐욕스러운 인간의 본성은 어찌할 수가 없는 거야. 실제로 고니씨가 진린에게 사람을 보내니까 진린이 뭘 요구하냐? 야, 순천왜성을 유정에게 준다고? 나에게 줘. 근데 이건 고니씨는 선뜻 그렇게 하자고 대답을 못합니다. 왜? 이거 고니씨 입장에서는 이중 계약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진린이 자신 몸값을 계속 높여요. 고니씨가 사자들 보낼 때마다 뇌물은 받으면서 아니 좀 더 생각해보게 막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고니씨가 어마어마한 뇌물을 아마 진린에게 보장을 해줬던 것 같습니다. 진린은 명나라 수군 함대를 순천 왜교성에서 물립니다. 한 5일 지났습니다. 1598년 11월 15일 정도가 됐는데 아니 순천 왜교성에서 몇 척의 함대가 이렇게 쭉 나가봅니다. 진짜 명나라 수군이 없네. 그런데 웬걸 이순신은 여전히 여기를 막아놓고 있죠. 그래서 이쪽으로 빠져나갔던 왜선 10여 척이 그대로 이순신 함대에게 몰살을 당합니다. 그 사료 한번 보실까요? 자, 난중잡록 조경남의 기록이죠. 행장은 소서 행장 고니씨입니다. 행장이 또 선봉으로 배 수척을 발송하는 것을 이순신이 공격하여 죽였다. 행장이 진린에게 통하여 말하기를 강화를 약속한 뒤에도 어찌하여 싸우는 것이요. 아니 진린이 말하기를, 진린이 말하는 거 보세요. 내가 알 바 아니요. <laughs> 뇌물은 뇌물대로 쳐 받아놓고 내가 알 바 아니요. 이것은 본국 조선의 통제사 이순신 장군이 한 것이요. 하자 행장은 걱정하여 사천의 시마즈와 남해에 있는 자신의 사위 소요시토시에게 통하여 구원을 청하였다. 근데 실제로 진린도 분명히 뇌물에 대한 약발이 어느 정도 먹혀 들어가긴 한 게 한 척의 배를 몰래 명나라 군대가 잡지 않는 걸 전제로 하고 빠져나가서 구원을 요구하는 배 한 척을 보냅니다만 이게 또 이순신 레이더망에 걸려드네. 그래서 여러분 여기 지도를 한번 보시면 여기가 지금 사천왜성이에요. 그럼 이순신 함대는 지금 여기에 빵빵빵빵빵 이렇게 진을 치고 있는 거야. 근데 한 대가 명나라 수군은 모른 척하니까 몰래 이렇게 빠져나간 거야. 그러니까 조선 수군이 이걸 미친 듯이 쫓아요. 조선 수군은 쫓습니다. 왜냐면 이 한 대가 빠져나가가지고 시마즈에게 도움을 청하거나 그러면 안 되잖아. 근데 얘가 어디까지 갔냐면 한산도로 가가지고 배를 버리고 섬으로 올라가 버립니다.
이 한산도까지 실제로 쫓아갑니다. 우리 조선 수군이. 그러니까 당시 제해권이 어느 정도 이쪽에 회복돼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지요. 한산도에서 그 배를 나포해가지고 오는데 그 배는 오히려 명나라가 또 전리품으로 빼앗아가 버립니다. 근데 이때 한산도에는 분명히 일본군이 어느 정도 있었기 때문에 이 한산도까지 상륙해가지고 그 배 탔던 모든 일본군을 잡아 죽이기는 어려웠죠. 근데 이들이 내가 생각할 때 이쪽으로 가가지고 사천에 있는 시마즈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서신, 고니시의 서신을 알렸던 것 같습니다. 여기 시마즈가 있고 여기 소요시토시가 남해에 있습니다. 이 창신도에 모여가지고 함께 가기로 했습니다만 고니시가 지금 이순신 때문에 못 빠져나오고 있는 상태지요. 그래서 시마즈가 고민합니다. 여기서 그냥 이 고니시 내버려두고 너 죽으라고 일본으로 돌아갈 수는 없는 거잖아. 그런데다가 고니시는 토요토미 히데요시가 정말 믿었던 가신이잖아. 여기 남해에 있는 소요시토시 입장에서는 자기 장인어른이니까 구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시마즈와 소요시토시와 거제도 책임자였던 다치나바란 친구가 있었고 여기 부산에서까지 다카시란 놈이 군대를 몰고 옵니다. 배를 몰고 와가지고 창신도에 이렇게 집결을 합니다. 고니시를 탈출시키자는 거지. 그래서 무려 함대가 500척이 집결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쪽에는 벌써 몇 척이 있어? 고니시 함대는 300여 척의 함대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순신과 진린의 함대가 800척의 왜선에 잘못하면 에워싸일 수 있는데 고니시가 시마즈에게 보낸 내용은 뭐냐면 시마즈 네가 노량해협을 뚫고 이쪽으로 공격해오면 나도 이렇게 공격하면서 우리가 이순신의 함대를 둘러쌀 수 있으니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 이렇게 탈출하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시마즈가 고니시의 사위였던 소요시토시와 함께 노량 쪽으로 건너오는 이야기가 역시 이순신에게 들려오니 이순신이 고민에 빠집니다. 내가 고니시 군대와 시마즈 군대 사이에서 에워싸이면 안 되니 고니시를 구원하러 오는 시마즈 함대를 먼저 격파하겠다. 진린 제독 함께 나갑시다. 그러니까 진린이 오, 나 고니시한테 뇌물 받은 거 대충 알면서 그렇게 물어보면 어떡해. 그러니까 안 나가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열받은 이순신이 그럼 조선 수군 단독으로라도 시마즈 연합함대 깨러 나가겠다고 실제로 출정을 해버립니다. 여기서 진린이 아무리 인성 개차반이라고 하더라도 이순신에게 지금까지 얻어먹은 게 너무 많잖아. 처음 고금도 들어오자마자 이순신이 잔치 베풀어서 그 명나라 군인들까지 정말 다 대접해주고 먹여줬고 실제로 이순신 장군이 절리도 해전에서 그렇게 큰 승리하고 전리품을 전부 다 진린에게 몰아줬고 그리고 순천 왜계성 전투에서도 진린이 뻘에 배가 갇혀가지고 죽기 일보 직전에 조선 수군 보내가지고 자신을 살려준 어찌 보면 목숨의 은인인데 인제 와가지고 나는 몰라라 할 수도 없는 거고 혼자 나가가지고 또 이순신이 공을 세우면 안 되니 진린이 울면서 겨자먹기 하듯이 이순신의 함대와 이렇게 노량 쪽으로 가게 되니 바로 이 노량 바다에서 와, 실제로 해전사에서는 삼국의 에이스들이 다 모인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시마즈 부대는 일본에서 가장 용맹한 병사들이고, 당시 진린의 명나수군 역시 요동기병보다 훨씬 더 전투 수행의 능력이 뛰어났던 절강성의 병력이고, 아, 조선 함대야 이순신 함대인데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합니까? 이 세 나라 에이스들이 어떻게 노량에서 싸워가는지, 역시 노량해전을 들여다보면 ace of ace는 단연 또 이순신이죠. 그 노량해전은 다음 시간에.